예, 안녕하세요. 용도변경TV의 변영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음식 사진 촬영에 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 사진은 요즘 여러 가지 먹방의 유튜브라든지 또 우리가 즐겨 사용하는 어떤 메뉴 중에 하나의 콘텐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 사진을 보다 맛있게 보이게 더 멋지게 보이는 그런 음식 사진을 촬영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사진을 보았을 때, 아, 먹음직스럽다. 다시, 아, 나도 그 음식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는 이렇게 상대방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름답게 찍으면은 정말 맛지게 보이게 찍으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찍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카메라의 촬영 모드 중에서도 음식이라는 어떤 모드가 있습니다. 음식이라는 모드를 사용해서 촬영하면은 보다 좋은 음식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좋은 방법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음식 사진을 전용으로 하는 카메라 어플이, 카메라 앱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어플을 사용해 보았더니 정말 음식 사진이 깔끔하고 먹음직스럽게 그리고 정말 잘 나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보기, 혼자 사용하기 아까워서 물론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사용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이 어플을 소개하고 이 어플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어플 이름은 푸디입니다. 푸디. 앞에서 보이는 것 같은 이런 어플입니다. 푸디. 이것은 일종의 카메라 앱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 카메라 앱과 동일합니다. 사진을 촬영할 수도 있고 또 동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일반 카메라와 같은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이 카메라 앱의 또 특이점은 음식 사진을 하나 찍는다고 했을 때 그 사진을 가져와서, 찍은 사진을 가져와서 내가 필요한 만큼 내가 원하는 사진으로 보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예시된 내용대로 체크를 하면 그대로 바뀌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음식 사진뿐만 아니라 인물사진, 풍경사진, 우리가 일반 카메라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이 되겠습니다. 이 어플은 원래 주 목적 자체가 음식 사진을 보다 멋지게 보이도록 찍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 음식 사진을 촬영할 때 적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음식 사진을 촬영할 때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것을 사용해서 음식 사진을 촬영해 보시고 또 음식과 관련된 동영상을 촬영할 때도 이것을 사용해서 이 어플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면은 더 멋져 보이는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그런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어플의 내용과 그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음식사진 전용 카메라 어플 foodie에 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foodie라는 어플을 다운받아 놓지 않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또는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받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는 여기 이렇게 플레이스토어가 있죠. 플레이스토어 이것을 열면 됩니다. 한번 터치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렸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이름을 적어 보겠습니다. foodie라고 되어 있습니다. foodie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예, 보시는 것 같이 이 어플의 이름이 foodie입니다. foodie, foodie로 적으면은 이와 같은 모습이 뜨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어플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십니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이런 어플 모양입니다. 노란 이런 어플 모양이에요. 저는 이 어플을 이미 다운받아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기에서 보이시는 이 부분이 열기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다운받아 놓지 않으신 분들은 이 부분이 어떻게 표시되겠습니까? 설치라고 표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설치라고 표시되어 그것을 터치하면 됩니다. 설치를 터치하시면 다운이 되게 됩니다. 조금 시간은 조금 걸리겠죠. 그래서 저는 이 어플을 다운받아 놓았기 때문에 한번 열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기본 스마트폰 화면의 바탕 화면에 가셔서 이러한 모습의 어플을 터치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기를 클릭했습니다. 그러면은 보이는 이 자체가 화면이 일반 카메라와 동일합니다. 일반 카메라와 동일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셔터가 보이실 거고, 그 위쪽에 이제 사진을 촬영하는 사진 항목, 그 다음에 동영상 항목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동영상을 설정하시면 될 거고, 일반 음식 사진을 촬영할 때는 그냥 사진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위쪽에도 보시면은, 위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부분이 있죠. 셀카로 할 수 있는 것 또는 후면 카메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후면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면 카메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후면 카메라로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다시 이제 전면 카메라로 다시 돌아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면 카메라로 돌아오게 됩니다. 카메라 사용 방법은 거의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내용들이 그 아래쪽에 있습니다. 특히 이 카메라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옆에 보시면은 요 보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촬영한 사진을 바로 가져오셔서 이걸 터치하면 그 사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와서 그 사진을 예시된 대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터치를 해볼까요? 자, 이 부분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사진을 가져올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있네요. 자, 이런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하단에 여러 가지의 예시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시들이 또 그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추천, 인물, 음식 여러 가지 사진들이 있죠. 금방 가져온 사진이 저는 인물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사진이 인물 사진이기 때문에 인물 쪽을 이렇게 인물 쪽을 선택을 하시면 인물에 관한 것이 쭉 됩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표시된 인물 사진의 예시에 따라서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 이 부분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이 부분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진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또 다른 걸 선택해 보겠습니다. 움직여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해볼까요? 이 부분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되고 또 움직여서 이제 인물이 있는 거나 이 부분을 선택하면 이렇게 바뀔 수 있게 깨끗한, 또 이런 쪽으로 하면 깨끗한 쪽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진을 편하게 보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하시고 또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 원래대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음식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사진 촬영에서 음식의 사진 요 항목을 선택을 해서 음식을 앞에 놓고 셔터를 누르면 되겠죠. 셔터를 누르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음식을 앞에 놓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카메라 푸디 어플을 열고 이제 자두와 매실이 담겨 있는 음식 그릇 앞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면을 촬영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바로 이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셔터를 누르면 되고 사진 촬영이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사진을 선택하면 됩니다. 만일에 사진 촬영이 아니고 동영상 촬영이라면 이 동영상을 설정하면 되겠죠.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터치하면 일반 카메라와 마찬가지로 이 셔터가 빨갛게 표시돼서 동영상이라 촬영이라는 것이 표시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터치하면 동영상을 촬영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사진을 촬영하기 때문에 사진을 다시 선택을 하겠습니다. 사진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진이라는 이 부분이 이제 셔터가 된 거죠. 이것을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촬영을 해서 셔터를 자, 눌렀습니다. 그러면 사진이 촬영됐어요. 그 촬영된 사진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사진을 앨범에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찍힌 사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여기에 여기 나타나는 이 부분이 바로 조금 전에 촬영된 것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을 다시 편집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의 아래쪽에 있는 이 편집을 터치하시면은 바로 됩니다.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면 그 아래쪽에 여러 가지 예시들이 쭉 있습니다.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또 위쪽에는 그 사진별로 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는 음식 사진이라 그러면은 음식 사진이기 때문에 요 음식을 터치를 하면 음식에 해당하는 예시가 나옵니다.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음식에 터치를 하니까 아래쪽에 이런 음식의 모양들이 예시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돼요. 하나를 선택하면. 자, 이런 사진을 선택하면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고 또 다른 걸 선택하고 이렇게 바뀌고 또 다른 쪽에 선택하고 음식 사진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의 예시를 선택하면 되고 또 그 강도를 달리 조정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이 동그란 이 원을 동그란 이 바로 움직이면 돼요. 움직이면은 모양이 색감이나 이런 게 달라지죠. 달라집니다. 강도가 강해지고 약해지고 어두워지죠. 어두워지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것이 요 상태가 좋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면 그때 이제 저장을 하면 돼요. 저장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위쪽에 이렇게 저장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 저장을 터치를 하면 됩니다. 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 완료라 표시됐죠? 저장된 거예요. 저장돼서. 그래서 이 사진을 이제는 갤러리에, 앨범에 foodie라는 폴더가 생겨서 이쪽에 선택되어 있습니다. 앨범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앨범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갤러리를 터치를 하면 되죠. 갤러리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갤러리를 터치하면은 앨범 중에서 여러 가지가 쭉 있습니다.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뭔가 보이시죠? 여기에 보면은 이런 모습이 foodie라는 이런 폴더가 하나 생겼습니다. foodie, new라고 이렇게 또 표시되어 있죠. 이 폴더가 생겼어요. 이걸 터치해 보면 되는 거예요. 자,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가 있죠. 조금 전에 만들어진 사진이 요거겠죠? 요거예요. 요 사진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아, 괜찮다 그러면 다른 데 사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플의 사용 방법은 일반 카메라와 동일하고 더 좋은 것은 그 자체에서 바로 보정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예요. 음식 사진을 찍고자 하거나 음식 사진의 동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푸디 어플을 많이 활용하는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았더니 음식 사진이 아주 깔끔하고 더욱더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용도변경TV의 변영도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